한 장의 퍼즐, 그리고 멈춘 기억. 디즈니+ 신작 나인 퍼즐, 그 첫 장면부터 뇌리에 박히는 숨막히는 미스테리 스릴러 추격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그날 소녀는 삼촌의 죽음을 목격했습니다. 피가 흐르고 있었고 그 한가운데 그녀가 서 있었죠. 사건은 미궁으로 빠졌고 소녀는 살인 용의자도 목격자도 되지 못한 채 기억의 틈 속에 갇혀버립니다. 그 소녀 이나, 지금은 프로파일러가 됐습니다. 타인의 심리를 꿰뚫는 직업을 택했지만 정작 그녀 자신은 10년 전 사건을 끝내 마주하지 못했죠. 그러던 어느 날 정체불명의 봉투가 도착합니다. 그리고 그 안엔 단 하나의 물건, 퍼즐 조각. 과거 그녀가 잊으려 했던 그날 살인의 현장에 있던 바로 그것. 동시에 발생한 새로운 연쇄살인 현장은 과거의 그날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었습니다. 과거를 들춰낸 자는 누구일까? 그리고 그 퍼즐은 누구의 초대장일까? 한편 집요하고 냉철한 형사 한샘. 그는 이나를 의심합니다. 그의 용의 선상에서 단 한 번도 벗어난 적 없는 인물. 그리고 갑작스럽게 나타난 퍼즐 조각. 왜 이제야 나타난 거지? 그 퍼즐 네가 다시 꺼낸 거 맞지? 이나는 부인하죠. 하지만 눈빛은 흔들리고 있습니다. 그 퍼즐 제게도 왔어요. 하지만 저 아니에요. 이제 이야기는 한샘과 이나 둘의 시선에서 전개됩니다. 기억을 쫓는 자 이나, 기억을 의심하는 자 한샘. 이 둘의 충돌은 단순한 공조를 넘어 신뢰와 심리를 건 심리전으로 치닫게 됩니다. 예고편에서 드러난 건 단서에 불과합니다. 하지만 그 안엔 몇 가지 강력한 퍼즐 조각들이 숨겨져 있죠. 첫 번째, 사건 직후에만 등장하는 검은 실루엣. 두 번째, 이나의 어릴 적 진술 조작. 세 번째, 그리고 이나도 기억하지 못하는 한 장의 사진까지. 나인퍼즐은 단순히 살인을 쫓는 드라마가 아닙니다. 기억을 무기로 쓴 사람들의 이야기고 심리를 덫으로 바꾼 자들의 이야기입니다. 그날 넌 울지 않았어. 날 믿는 거야? 의심하는 거야? 이 퍼즐 나만 받은 게 아니에요. 모든 진실은 한 조각이 빠진 채 흩어져 있었습니다. 그 마지막 조각이 바로 당신일 수 있다는 거. 준비되셨나요? 나인퍼즐은 5월 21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단독 공개됩니다. 현재까지 공개된 티저 예고에선 퍼즐이 몇 개 맞춰졌는지, 기억의 방향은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이 영상에 다 담지 못한 떡밥이 꽤 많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예고편 속 숨겨진 5가지 복선을 파헤쳐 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하시고 놓치지 마세요.